캐나다 이주 계획을 밝혀 화제가 된 방송인 안선영이 홈쇼핑 출연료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최근 안선영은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 하키를 전공하는 아들을 위해 캐나다로 이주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영상에서 안선영은 돈 많이 벌었냐는 제작진 질문에 방송도 하고 홈쇼핑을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회에서 돈을 벌었다. 지금은 오히려 제가 방송국을 작게 짓게 됐다. 엄마 곗돈 이백만 원으로 서울 와서 건물주가 됐으니 나름 성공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제작진은 티비 홈쇼핑 라이브 방송 출연료가 어떻게 되냐고 물었고, 안선영은 지금은 어차피 출연을 안 하니까라며 연예인 게스트분들도 등급에 따라서 가격이 있는데 많이 받는 사람 축에 내가 들어가긴 했다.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된 건 아니고 방송 경력 이십 년이 포함된 가격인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육십 분 기준으로 천오백만 원이었다고 말해 카메라 감독을 놀라게 했습니다.